제 침실 침대 끝에 있었던 이 철제 선반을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설명 없이 그냥 랜선집들이에서 살짝 보여드렸는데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제품은 우성 아크릴에서 나온 아크리코 철제 선반이고요. 이 선반은 와이드가 총 천사백으로 조립 제품은 아니고 완 제품으로 이렇게 배송이 됐어요. 아마 배송비가 조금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굉장히 튼튼하고 이렇게 철제 선반이에요. 그래서 유리는 조금 위험하잖아요. 근데 이건 철제라서 뭐 닦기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대신 화이트라서 조금 먼지가 잘 보여요. 그래서 수시로 좀 닦아줘야 될 것 같고, 빔 올려놓기 너무 좋고, 단초점 렌즈라서 벽 앞에다가 바로 빔을 이렇게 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침대 끝에 이렇게 딱 사이즈 맞게 놓으니까 매트리스 사이즈랑도 얼추 맞고 공간도 활용할 수 있고, 아래로는 총 삼 단이 있어서 수납을 해놓기도 좋고요. 루미르 알 테이블 램프 골드 에디션 조명 이렇게 올려놓고, 옆쪽에 자기 전에 읽는 책, 글은 안 읽혀가지고 요거는 그림이 좀 많은 매거진이에요. 그리고 옆에 이제 핸드크림이나 뭐 립밤 이렇게 담아놓는 수납, 이렇게 해서 빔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 반무광 stainless 파이프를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충격에도 강하고, 제가 이제 스틸이나 그런 스댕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선택한 선반이에요. 이 콘솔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된 게 이 와이드가 굉장히 좁아요. 여기 복도로 지나갈 때 너무 넓은 게 있으면은 이렇게 걸리기도 하니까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않아요. 사실 구조적으로 폭이 좁고 높다 보니까 조금 흔들거리는 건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해야 돼요. 조절발이 있어서. 그래서 이 콘솔은 오그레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철제 행거예요. 어, 다이닝 룸에 있었던 철제로 된 행거인데 제가 스틸 제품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것도 되게 열심히 서치해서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메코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높이도 적당하고 이런 스틸 느낌이 너무 좋아요. 위에다 물건도 올릴 수 있고 좀 아쉬운 거는 좀 약해요. 이렇게 흔들려요. 그래서 조금 무게감 있는 걸 걸기에는 부담스러워요. 다리발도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막 이렇게 튼튼한 행거는 아니고 그냥 가볍게 걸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는 에코백 걸어놓고, 어, 지갑 걸어놓고 방향제 그냥 이렇게 걸어놓은, 이런 후크 고리는 제가 따로 사서 이렇게 걸은 거예요. 또 뭐 가방이나 다른 모자 뭐 이런 거 걸을 때 사용하려고. 후크는 아, 이것도 물어봐 주신 분이 계시긴 한데 수납 박스인데 팔, 구 년 전에 하우스닥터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패브릭 소재라서 되게 가볍고 올려놔도 되고 여기 걸이가 있어가지고 후크 걸이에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해요. 철제 행거 옆으로 기존에 있었던 큰 테이블은 거실로 옮겼고요. 여기서 간단히 먹어서 큰 테이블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작은 원형 테이블을 놨어요. 지금 목소리가 잠긴 게 좀 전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침 간단히 먹으려고 이 오틀리 초코 되게 맛있어가지고 몇 개씩 쟁여놓고 먹고 있어요. 음, 이쪽에서도 반대쪽이 보이니까 좋은데요? 반대쪽 하늘이 보여요. 거울 이쪽으로 옮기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 반대쪽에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좋다. 이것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저는 스틸 소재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서치를 하다가 국내에는 이런 디자인을 파는 뭐 브랜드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뭐 타오바오에서 직구한 거거든요. 배송도 거의 한 달 이상 걸려가지고 받았는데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이렇게 바퀴가 있어가지고 자유자재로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고, 지난번에는 이걸 거실에 놨었는데 이번에는 다이닝 쪽으로 옮겨놨어요.
옆에는 트롤리, 지난번에 보셨던 트롤리 토스터기랑 이거 역시 이런 스댕 느낌? 여기 좋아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밀폐 용기인데 사탕 같은 거 이렇게 간식 넣어놓고, 요거 역시 뚜껑이 스댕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고, 이 스틸 스툴은 오그레에서 리퍼 제품으로 판매하던 건데 뭐 사실 뭐 기스 난 거 뭐 리퍼 사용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저렴하게 이제 구매를 해서 황칠나무를 원래 올렸던 제품인데 황칠이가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만 올려서 활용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최근에 구매한 스틸 에어프라이어. 베란다에다가 놔서 열도 좀 잘 빠지고 혹시라도 음식 냄새 나면 바로 창문 열어가지고 환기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쪽에다가 에어프라이어를 놨고요. 이 철, 철제 선반은 총 삼 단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지난번 다이닝에 있었던 매직볼트 식탁이 책상으로 바뀌었어요. 좀 테이블이 넓은 게 좀 필요해서 이쪽으로 옮겨왔는데 티비 보기도 좋고 밥 먹으면서도 그냥 일할 때도 편하고 해서 좀 너저분하지만 이쪽으로 이사를 왔어요. 아, 여기 철제 스틸, 스틸만 찾다 보니까 여기도 있네요. 이게 원래는 휴지 티슈 꽂이예요. 근데 티슈 꽂이로 지금은 안 쓰고 이렇게 메모지나 이런 거 꽂아놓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 식탁인데 그냥 책상이 됐어요. 밥 먹으면 식탁도 될 수 있고요. 이것도 이 철제 다리 때문에 구매하게 된 매직볼트의 테이블이에요. 그리고 이 노란 스툴도 물어봐 주신 분이 계신데 이것도 매직볼트 제품이고요. 올리버 스툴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옐로우인데 컬러가 다양해요. 블루도 있고 뭐 그린도 있고. 근데 저는 저희 집에 포인트로 옐로우가 어울려서 이 스툴로 잘 앉진 않고 그냥 뭐 얹어놓는 것 같아요. 철제다리 너무 이쁘죠? 이렇게 밑에서, 어, 밑에서 저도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또 스틸을 찾아라. 시계도 스틸. 지금 날씨가 맑진 않고 조금 흐린 것 같아요. 그림은 언제 그려볼지 아직 모르겠어요. 이건 스틸이 아니네요. 플라스틱 같아요. 이렇게 이 소파. 어, 다시 랜선 집들이로 돌아간 것 같아요. 또 보여드리다 보니까 다시 스틸을 찾다 보니 여기 또 스댕 느낌. 아, 이 의자를 참 소개해드려야지. 이거는 아, 저희 친구가 이거 무슨 미용실 뭐 마사지샵 의자 같다고 놀렸는데 전 이거 너무 이뻐서 샀거든요. 이유씨에서 구매한 스툴이고요. 바퀴도 달려있고 자방이 진짜 편해요. 쿠션감도 좋은데 넓어가지고 이리저리 끌고 다닐 때 뭐 친구들 오면 이제 체어가 부족하니까 사이드 체어로 쓰기도 하고 이쪽이 약간 테이블 공간처럼 돼 있어서 앉을 수도 있고 좀 바뀐 저희 거실이에요. 테이블도 그냥 제가 편한 대로 놨어요. 삐딱하게. 방향성이 저한테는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창밖도 보이지만 전 여기 앉아가지고 뭐 영화를 보든 티비를 보든 틀어놓고 뭐 일할 때도 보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테이블 그냥 이렇게 여기서 뭐 먹어도 되고 이쪽으로 이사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그 바미르 콘솔은 당근했어요. 어, 그게 너무 이뻐서 사긴 했는데 계산기도 두드려야 되고 뭐 메모도 해야 되고 해야 될 게 많아서 그 테이블은 일하기엔 좀 적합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당근으로 싹. 원래는 스틸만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다시 또 집 소개하듯이 이렇게 말이 길어졌네요. 또 스틸 한번 찾아볼까요? 딱 봐도 진짜 뭔지 모르겠잖아요. 이게 뭐냐면 올려놓고 모자. <laughs> 모자 거치대예요.
Folding hat stand. 아, 이것도 스틸. 이 밀폐 용기인데 이것도 스틸이 뚜껑이라서 구매를 했는데 캡슐 여기다 담아놓고 이쁘죠? 이런 틴 케이스들 전 너무 좋아요. 이거는 다 쓰고 나면 요거 자체도 그냥 뭐 담아놓는 수납용으로 사용하려고요. 그리고 화분 받침으로도 저는 이 스댕 쟁반을 써요. 물이 조금 빠지니까 이렇게 스댕에다가 받쳐놓고 물이 빠지면 좀 닦아내기도 좋고 뭐 이질감이 느껴지거나 뭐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 스댕 쟁반.